안녕하십니까. 이번 주제는 이제 그 헌법재판, 소위 그 탄핵 심판 절차는 형사소송 절차를 준용한다. 이런 게 주제입니다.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탄핵 심판 절차는 형사소송법, 이재명이가 이제 받고 있는 형사재판 절차와 동일한 게 규정 준용한다. 이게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이재명이가 이게 재판해왔던 대로 증인 신청도 이게 다 받아주고 쌍방이 증인신문하고 출석권이 있고 무단 압류도 한 번 더 봐줘야 되고 이런 게 다 이게 그대로 준용되는 게 많단 말이에요. 제가 이게 한번 보십시오. 헌법재판소법 40조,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도 이게 아주 중요했거든요. 근데 이게 안 지켜졌거든요. 헌법재판소법 40조를 한번 보십시오. 제가 자막으로 이게 한번 보겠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심판 절차에 관하여는 이 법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헌법재판의 성질에 반하지 아니하는 한도에서, 원래는 이게 그 헌법재판할 때는 민사소송에 관한 법령을 준용하는데요. 이 경우 딱 놓잖아요. 이 경우 탄핵 심판의 경우에는 형사소송에 관한 법령을 준용하고, 그 다음에 권한쟁의 심판과 헌법소원 심판은 행정소송법을 준용한다. 이게 왜 중요하냐? 형사소송법에 관한 엄격한 게 그 증거법칙이나 모든 게 그대로 적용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제 그 가장 중요한 게 그 이재명이 보면 알겠죠. 이재명이도 이게 송달 안 받으니까 재판 진행 안 되잖아요. 오늘 이게 그 대통령실에서 이제 그 우리 헌재 오면 이게 송달 안 받아도 돼요. 이재명이도 이게 두 번째 안 받았어요. 벌써 두 번째. 근데 우리도 빨리 받으라는 법이 있냐고. 변호인 선임도 이게 안 되면 안 되는 거지 뭐. 아, 이재명이는 아직 선임 안 하는데 우리 지금 언제 됐냐고. 이재명이는 10월 15일 아직 안 하는데 선임해놨고도 안 내잖아요. 우리도 이게 똑같이 하면 돼. 이재명처럼 똑같이. 아니, 정인도 이재명은 이게 김문기 몰랐다, 백현동 4단계 국토부 협박이다, 아무것도 안 걸리게 50명 신청했는데 우리도 이게 50명? 이게 됩니까? 내란이 엄청난 죄인데 내란은. 경찰만 이게 몇 명이고 군인은 이게 밑에 실무자까지 군인하면 다 몇 명이냐고. 지금 구속된 사람은 이게 몇 명이냐고. 그 다음에 장관들 다 불러야지. 장관들. 그 다음에 내란인지 아닌지 이게 하려면 이게 헌법 석학들 있잖아. 헌법 교수들도 이게 불러서 의견도 물어봐야지.
이재명이처럼 이게 간단한 게 50명이면 우리는 500명도 불러야지. 맞잖아요. 그 엄청난 일이잖아요. 국회의원들도 이게 어떻게 넘어왔는지 끌어내는지 아닌지 우원식부터 다 불러봐야지. 증인 다 불러야지. 국회의원들도. 한동훈도 불러야지. 끌어낸지 아닌지 체포전화 집에 어떻게 갔는지 500명은 불러야죠. 다 끌어대 있잖아요. 그리고 이게 그 이재명이가 이제 이런 건 있죠. 헌법 탄핵 심판은 윤석열 대통령이 참여하잖아요. 한 번 안 가도 돼. 그러면 이게 그 다음 기회를 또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건 특칙이야. 그러니까 이제 그 두 번째부터는 궐석 재판이 돼요. 근데 한 번은 안 가도 됩니다. 이게 이제 형사소송법하고 특칙이 있는 거예요. 탄핵 심판은. 우리가 이재명이는 아예 뭐 두 번, 세 번 안 가도 구속 안 하면 방법이 없잖아요. 선거법 외에는. 선거법은 이게 궐석 재판 되고. 근데 위증교사는 출석 안 해버리면 이게 방법이 없거든. 구속 안 하면. 왜? 당사자가 있어야 되니까. 근데 헌법재판 탄핵은 한 번 안 가도 이게 되고 그 다음에 안 가면 궐석 안 되게 돼 있거든요. 요 특칙이 있는 거예요. 이런 특칙 몇 개 빼고는 전부 이게 형소법의 원칙이 적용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 증거법칙도 형소법 원칙이 적용돼요. 증거도 뭐냐? 예를 들어 이게 대표적인 게 전문증거 배제법칙 들어봤죠? 전문증거 배제법칙. 이 말은 이게 그 자기가 직접 눈으로 본 게 아니고 남한테 주워들은 이야기는 증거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이 말은 이게 지금 모든 이게 언론들이 전문 증거 가지고 이게 떠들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음성이나 사인이 들어간 체포 이런 게 없고 끌어내라. 전부 이게 누구한테 들었다. 나 여인형 방송을 들었다. 나는 이게 김용현한테 들었다. 이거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런 게 직접 대통령하고 이게 직접 듣지 않은 또는 이게 대통령의 사인이 직접 안 돼. 이거 증거능력이 없단 말이에요. 전문 증거. Hearsay is no evidence. Hear. 듣는다는 거죠. 들어서 말하는 거예요. Hearsay is no evidence. 증거가 아니다. 전문 증거 배제법칙이 중요합니다. 제가 보기에 전부 전문 증거 가지고 떠들고 있어요. 지금 언론들이. 그 다음에 그 절차가 위법한 마음대로 이게 지금 위법 수집 증거 관할권 없는 자들이 마음대로 지금 압수수색하고 마음대로 하고 다 위법 수집 증거예요. 이거. 절차가 적법하지 않잖아. 위법 수집 증거 배제 법칙 이게 다 적용됩니다. 이게 형사소송법에 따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 이게 형소법의 가장 중요한 대원칙은 이제 그 공판 중심주의입니다. 공판 중심. 그 경찰, 검찰, 공수처, 수사라는 게 종이는 쓰레기입니다. 이 종이는 쓰레기입니다. 공판 중심주의 봤죠? 전부 정인 법정에 다 불러. 나 이게 부동해. 그러면 다 불러서 직접 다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조사한 거 조사 많이 할수록 좋아. 왜? 정인이 많아지니까. 그래서 성남FC의 정인이 480명입니다. 아니 성남FC보다 이게 작은 사건이냐고. 성남FC 사건이 480명 지금 재판 10년 걸린다잖아. 윤석열 대통령 재판 2년 반하고 이게 한덕수 총리 하면 되겠네. 그냥 수렴청정하고 뒤에서.
그거예요. 다 불러야 돼, 증인. 왜? 서류는 증거능력이 없거든. 서류는. 이게 바로 공판 중심주의. 다른 말로 이게 직접주의. 직접 불러서 들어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 재판이 다 몇 년씩 걸렸잖아요. 근데 헌법재판도 형사재판 절차를 따른다고 돼 있잖아. 모든 게 증거법칙이 그대로 적용되는데 지금 엉터리 증거들이 많다. 그 다음에 모든 게 공판 중심 직접 증인을 다 공판장에 불러서 물어봐야지 검찰이나 경찰에게 작성한 서류들은 증거능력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대통령의 출석권도 있는 거예요. 물론 이게 두 번 안 가면 안 되지만 출석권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변호인들이 물어볼 때 지금 대장동 사건의 그 유동규만 이게 9번 지금 신청해 놨잖아. 검사가 3번 물었죠. 근데 피고인만 9번이야. 즉 이재명이가 4번 반을 묻겠대. 4일 반. 그 다음에 정진상이가 4일 반. 9번. 검찰이 3번. 유동규 증인만 12번입니다. 12번. 유동규 증인만. 그러면 이게 김용현 장관에게 12번 필요 안 합니까? 모든 걸 이렇게 과정을 다 하는 게 김용현인데 옛날부터 뭐 너 내란을 모의를 했다며 사전에. 그러면 입증해야 될 거 아니야. 내란 모의했다는 거 옛날에. 그러면 이게 그 옛날부터 다 질문해야지. 그러면 이게 정청래 국회 측에서 그래 너가 3일 물어. 그러면 이게 우리 윤석열 측에서는 9번 물을게. 똑같잖아. 유동규 씨나. 우리 김용현 장관 증인이 더 중요하지. 나머지도 이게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게 저는 졸속 재판을 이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게 이 좌파들은 두세 달 안에 무조건 끝내야 된다. 왜? 4월 18일이 디데이거든. 4월 18일 날 문형배가 나간단 말이야. 좌파적인 좌파. 봤잖아. 현재 소장 오늘도 회의한다잖아요. 문형배, 이미세가 나가버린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이게 7명이 되는 거예요. 근데 임명권이 누구한테 있다? 대통령한테 있는 거예요. 근데 권한대행이 임명하게 하겠어요? 민주당이 안 하게 하죠. 딜레마죠. 안 하게 하면 7명을 가는데 그 확실한 정형식 재판관도 있고 그 박선영 위원장이 과거사위원회 제부라 그랬잖아. 정형식 재판관. 근데요, 이번에 한 명도 우리가 임명하잖아요. 이번에 한 명 이게 조한창 판사 국민의힘이 임명하잖아. 두 명은 이게 마흔에 가고 정계선이는 좌파 몫이지만 그럼에도 두 명이야. 이번에 임명하는 조한창 만약에 임명한다면 된다면 이번에 국민의힘이 한 명하고 그다음에 정형식 재판관이 두 명만 하면 7명 체제에서는 안 되잖아요. 나머지 사람 다 빼도 안 되잖아요. 근데 나머지도 윤 대통령 임명한 사람이지만 김복형은 조희대 대법원장이 추천해서 윤 대통령이 임명한 거예요. 물론 이제 뭐 박근혜 대통령 때 보면 누가 임명해도 이게 배신자들도 노긴 노지만 근데 이번에는 좀 틀릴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이번에는 확실하게 그 이제는 이제 법치가 그때하고 또 달라요. 그때는 완전히 광란이고 지금도 광란이긴 한데 그때보다는 이제 법대로 가는 거 왜 이재명 재판이 있으니까 이재명이하고 똑같이 하면 되거든. 이재명이 시간 끄는 대로 우리도 끌면 되는 거예요. 요구할 수 없지 민주당이. 야, 이재명 니 받았냐? 너 이재명 너 지금 위치 추적해가 법원에서 송달해야 되냐? 너 받았냐? 이렇게 하면 대통령실 안 받아도 이재명 왜 안 받니? 그 변호인 선임 왜 안 했냐면 이게 이재명이 선임했냐? 이러면 되는 거예요. 저는 이번에 그 헌법재판소법 40조 이거 우리가 제대로 기억해야 됩니다. 제가 보기에 가장 중요한 조문이에요. 물론 이게 51조 형사재판이 같이 할 때는 정지할 수 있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이게 40조의 준용이 틀려요. 일반적으로는 민사소송법 적용해요. 그 다음에 그 권한쟁의 심판은 행정소송법 적용해요. 근데 탄핵은 사람 처벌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게 그 형소법을 적용해. 그러면 이게 또 뭐가 중요한 게 하나 있냐? 바로 이게 이재명이가 맨날 떠는 무죄 추정 원칙입니다. 무죄 추정 원칙! 이게 적용된다면 탄핵에도 형사소송법이 준용되니까 형사소송법의 가장 중요한 대원칙이 무죄 추정 원칙입니다. 이 말은 이게 윤석열 대통령도 당연히 무죄 추정 원칙이지. 이재명이도 무죄 추정 원칙, 그래. 무죄 추정 원칙. 아니, 대법원에 안 나서니. 그럼 윤 대통령은 유죄 추정이냐? 지금 이게 왜 자꾸 내라냐겠나? 유죄 추정이냐고. 무죄 추정 원칙이야. 무죄 추정 원칙. 이게 적용되는 겁니다. 결국 탄핵 절차가 형사소송법이 적용된다는 것은 이재명이하고 똑같은 이게 절차로 진행되는데, 근데 이재명이가 아주 간단한 걸로 이게 2년 2개월을 선거법 끌었고요. 지금 시간도 이게 얼마나 끄는데 별의별 방법으로. 그러면 이게 윤 대통령이 이 중요한 한 번을 끝난 단심이잖아, 단심. 그럼 충분히 심내야지. 이게 졸속으로 두세 달 만에 말이 됩니까? 이재명 끌은 기간하고 이게 비교해봐라고. 이런 게 우리가 논리가 구성이 가능하고, 이렇게 되면 일단 무죄 추정 원칙을 주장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대통령의 출석권이 보장돼 있고, 그 다음에 그 직접주의 공판 중심에 의해서 모든 검찰이나 경찰 조사한 증인 조서는 쓰레기가 되고 직접 헌재에 불러서 증인신문이 되는 거고, 그리고 이게 엄격한 증거 법칙들이 적용된다. 그래서 이제 지금 하고 있는 위법 수집 증거나 특히 남한테 주 들은 증거, 전문 증거 이런 게 다 증거 능력이 없다. 이런 게 그 엄청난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 왜? 시간 싸움이니까. 결국에 이재명이만 날아가면 이제 모든 게 좀 정리될 거예요. 이재명이 날아가면 그걸 충분히 이들은 헌재 끌 수 있고 4월달 되면 아마 이게 헌재 대란이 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문형배이자가 끝까지 어떻게든 3월까지 무리하게 끝내려 하는데 대통령도 이게 수단이 있죠. 비상수단. 한 번 나간다 했다가 또 한 번은 안 나가고 그 다음에 필요하면 단식 한번 하든지 뭐 이재명이 하는 거 뭐 단식까지 하겠다만 제 말은 그 이재명이가 하던 수단이 자업자득이잖아. 민주당이 이거 할 말이 있습니까? 이재명이가 지금 몇 년째 재판 끌고 있는데 똑같은 형사소송 절차 준용되는 거 아닙니까? 그 점도 의미가 있고, 무엇보다 이게 지금 완전히 뭐 증거들이 위법이 판치고 있는데 이런 게 그 증거능력이 있는가 이럴 수도 있고요. 아마 헌재 가서 제대로 한번 다투보면요, 완전히 상황이 달라질 거다. 따라서 이게 뭐 벚꽃 대선이 어떻고 어떤 대선이 어떻고 장마 대선이 어떻고 뭐 한여름에 뭐 찜통 대선이 어떻고 전부 이게 그 헛소리다. 전부 헛소리입니다. 이재명이가 이게 2년 2개월 1심만 2심 3심이 남았는데 선거법 633인데 근데 헌재도 6인데 그거는 게 전부 다 헛소리고요. 저는 엄중하게 형사소송 절차에 따라 증거법칙에 따라 제대로 심리하면 상당히 지연될 수가 있고, 그리고 이게 그 분위기도 확 바뀔 거다. 결국 헌재에서 정상적으로 법에 따라 증거에 따라 심판하면요, 헌재에서 기각될 수밖에 없다. 기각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여기 헌법재판소법 40조 이걸 이렇게 저희가 꼭 기억해서 모든 걸 이렇게 이재명하고 똑같이 형사소송 모든 게 똑같이 적용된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